이제 저희들이 끝으로 이제 내년에 우리 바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네. 예.
공연도 있고 또 개인적인 뭐 집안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우리 안진수님께서 내년에 기대를 갖고 있는 뭐 그런 바람이라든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네. 제가 뭐 2년 좀 넘게 공연을 하다 보니까 그 가수가 아까 15명인가 된다 그랬잖아요.
예, 우리 예술단이 이제 15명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거든요.
예. 근데 한번 갈 때 대개 4명에서 뭐 좌우로 6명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 나머지 활동을 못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아이씨, 나는 왜 안 불러줘?
그렇죠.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번 공연 갈 때 꼭 두 곡을 하게 되잖아요, 저희가. 예, 일방적으로.
음,
근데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물론 보수도 어느 정도 이제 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어떤 상황에서는 뭐 한 곡씩 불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참여 인원을 뭐 4명 할 걸 8명으로 해도 되고 그러면은 더 이게 순회가 윤회가 빨리 되니까.
음, 음,
왜냐면 제가 가요 무대를 보면은 가요 무대가 지금 80주년 아니 40주년인가 됐는데 그 김동건 아나운서가 뭐 얘기하는데 쭉 들어보니까 나와서 꼭 두 곡 하는 분들 거의 없어요.
음. 40주년, 40주년.
한 곡씩만 하고 딱 들어가 아무리 유명한 가수도 나와서 한 곡 하고 불러가고 나중에 이제 뭐 이미자 이런 분들은 전 아쉬우니까 나중에 또 한 곡 더 부르게 이렇게 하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도 보니까 마지막에 안 부를래다가 한 곡 더 부르시는 것 같아.
예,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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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이제 하셨고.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두 곡씩 하는 게 낫겠지만은 전 뭐 상황이 좀 어떻다 그러면 한 곡씩 불러가고 여러 가수가 참여할 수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왜냐면 그렇게 하면 그 우리 이제 입상하신 분들이 다 같이 또 그때 모여갖고 안부 인사도 하고 아이고 뭐 잘 있었느냐 뭐 담소도 하게 되고 뭐 이런 것도 괜찮은 방법 같기도 한데 뭐 회장님 생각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음, 음. 아니요, 맞습니다. 아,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지금 그 말씀 하시니까 이번에 저희들 계획서를 그렇게 제출했어요.
아, 예.
예, 저도 생각을 곰곰이 해보니까 두 곡을 한 분이 두 분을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각자 한 분씩 하면은 뭐 네 분이 들어가니까 여덟 분이 들어가니까.
예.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우리가 사업 계획서를 이제 제출하는 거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번에 사업 계획서를 저희들 제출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그렇게 좀 가야 되겠다.
예. 잘하셨네.
상황에 따라서는 그렇게 좀 가야 되겠다. 지금 저희들이 계획을 잡고.
그렇죠. 꼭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
예, 상황. 그래서 근데 좋은 생각이시고 저희들도 그렇게 준비해가지고 지금 계획서를 제출했기 때문에 아마 그것이 잘 되면은 그런 식으로 가려고 저희들도 그래요, 맞아요. 지금 우리가 지금 15분인데 참 못하신 분들은 안타깝잖아.
네. 그러니까요.
그치.
예.
가는 사람만 자꾸 간다고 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재밌게 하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안타까우니까 못하신 분들은 또, 맞아요.
어울릴수록 좋은 거니까. 같이.
예, 그러면 8분 들어갈 거를 한 곡씩만 부르면 다 부를 수 있어요. 다 오실 수 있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뭐 또 못 오시는 분 먼데 있거나 뭐 시간이 안 되면 못 오시는 건 어쩔 수 없고.
그렇죠. 예. 그건 어쩔 수 없더라도 하여튼 한 곡씩만 부른다면은 뭐 다 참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으니까 내년에는 그렇게 저희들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그렇죠. 저희가 이제 무대에 서는 기회가 중요한 거니까, 예, 뭐 개런티나 이런 건 두 번째 얘기고, 예, 그렇게 하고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한 것 중에 제가 그 자꾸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하려면은 뭐 분기마다 한 번씩 만난다든가 뭐 한 달에 한 번씩 참여 의사 있는 사람만 그래갖고 희비를 뭐 거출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때 모일 때마다 밥값에서 좀 플러스 정도로 만나서 각자 나오고 싶은 사람 나와서 이렇게 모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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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달에 한 번 하던 뭐 두 달에 한 번 하던.
음. 분기별로든.
예, 예. 그 강제로 무슨 모임을 만드는 건 아직 저기고 그냥 자기 의사에 따라서 그러면 이제 가서 두 사람 나오면 두 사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참석하시는 분에 대해서. 음,
음.
그, 그렇죠.
뭐 10사람 나오면 10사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저녁 먹으면서 하던 점심 먹으면서 하던 이렇게 담소하고 뭐 심하면 소주 한 잔도 하고 뭐 이렇게 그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우, 좋은 생각이시네요.
직원분들도 같이 참여하고 더 좋고.
아우, 좋으신 생각이에요.
예.
그래요. 그런 방법, 맞아요.
자율에 의해서 이렇게 자율에 의해서.
예. 이게, 뭐, 공연도 그때 만나는 것도 좋지만은, 또 뭐 분기별로, 아니, 그러니까 매달에 만난다기 좀 힘들다면은, 분기별로 해가지고 같이 만나가지고, 그때는 참가하는 분들, 그죠?
예. 그렇죠.
참석하는 분들 안에서 이제 뭐, 같이 뭐, 십시일반 해가지고 뭐, 같이 식사도 하고, 그런 모임을 갖는 거는 상당히 좋고, 바람직한 생활이죠.
예, 예. 뭐 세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건 어디서 이제 뭐 후원을 받든지 뭐 방법을 찾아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장소를 갖다가 이제 좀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왜냐면 집에서 자꾸 우리 소리 지르다 보면 밑에 집에 우리 집에 신경 쓰이고 <laughs> 울려갖고
아, 음. 음, 연습 장소?
그, 그 얘기를 저번에 했었죠.
음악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아니, 연습 장소는 저도 지금 저번에 단장님하고 얘기하다가 그 생각을 까먹했었는데, 제가 연습 장소를 할 수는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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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그냥 섭외를 해서 그 장소 대관을 좀 할 수는 있는데, 이제 문제는 우리 예술단원 분들이 같이 모여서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쉽지 않겠더라고요. 왜냐면은 또 나름대로 또 직업을 갖고 있잖아요.
예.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평일에는 또 힘들잖아. 그게 평일에 힘들고 하게 되면 이제 주말에 해야 되는데 주말에 하게 되면 또 거기 같이 오시는 활동 지원사 선생님들도 또 같이 시간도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주말은 마치기 좀 힘들 수도 있죠.
그죠? 음. 그러니까 괜히 아는 지인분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연습 장소를 마련하더라도 그 시간에 좀 많이 더 참석을 해서 같이 연습할 수 있는 이 저희가 돼야 되는데 또 그것이 또 같이 모일 수 있는 시간이 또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문제도 생각이 있겠더라고. 그런 게.
그럼 장소라는 거는 뭐 노래 연습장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거기는 반죽이 그죠. 그러니까 이제 공간이 내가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가봤었거든요.
아니면 예, 예,
음,
아는 지인분이 그걸 하는데 그 다 있어요. 그 안에 보면은 뭐 악기도 있고 드럼도 있고 다 있는데 원래 거기 밴드들이 연습하는 장소야.
예.
밴드들이 그러니까 방음도 다 돼 있어. 근데 이제 물론 계단이야. 2층이야. 2층.
지난번에 그분 이사님 거기 사무실인가요? 그 밴드 보컬 거기 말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고 여기는 이제 제대로 된 연습실인데 거기는 이제 잘 됐어요.
음, 음.
깨끗하고 모든 게 방음도 다 돼 있고 할 수는 있어요.
네. 어, 예,
할 수 있는데 이제 단지 이제 1층에 연습실에 있는 건 없어요.
예.
1층에
아,
뭐, 2층이라도
보통 보면은 뭐 지하에
지하, 지하.
상관없지.
보통들 연습실 있잖아.
예.
2층이 더 낫죠, 지하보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2층에는 2층이다 보니까 공기라든가 이런 건 좋지.
그러니까.
그렇죠.
여러 가지로 뭐 햇빛 이런 부분도 좋고 다 좋은데 이제 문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휠체어라든가 엘리베이터가 없다 보니까 그런 데 올라가기가 좀 힘들지.
예. 음, 음,
우리 시각분들은 이제 가능한데 지체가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어렵더라고.
음.
그거는 어쩔 수 없지만 다 그냥 어차피 같은 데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런 이제 문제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근데 그런 문제하고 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같은 시간대에 모여가지고 뭐 두 시간 정도 최소한도 두세 시간 와서 연습 받으면 한 3시간 정도는 간다고. 3시간 정도는 같이 노래하고 그러려면 이제 그런 게 이제 문제가 있더라고요. 연습.
근데 그 공간이 항상 비어 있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분들도 이용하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 이용할 때 이제 이용하지 않는 시간에 저희들이 하죠.
아는 시간에 하나씩.
않는 시간에 이제 가서 얘기는 했었어요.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 않는 시간에 와서 활용을 해라. 그거는 그것도 반죽이 다 있으니까 뭐 그 MR도 꽂아서 했을 수도 있죠. 우리 이제 USB 꽂아서 할 수도 있고 좀 할 수도 있는데,
음. 그럼 현재 우선적으로 일단 실행해본다는 게 중요하니까 할 수 있는 사람은 가서 일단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음, 그것도 괜찮죠. 예, 그렇죠.
일단은 실험 삼아서.
다 뭐 어디든지 다 참석을 못 하니까 예, 한번 그러면 그거를 그 카톡방에다가
예, 100%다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예,
한번 그 저기들 한번 올려보세요.
예, 예,
연습 장소가 만약에 그 지정이 되면은
예,
올수,
오실 수 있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나?
예.
예?
어디 장소는 어딘데?
동은 무슨 동쯤?
장소는 거기가
두정도?
아니요, 아니요. 저쪽이 거기가 무슨 또 신방동이죠, 신방동.
아,
아, 신방 통정지구?
네, 신방동.
신방동.
그 신방동 그 저기 그 청솔 아파트, 초원 아파트, 예,
신방동. 초원
초원
초원.
아파트.
아파트.
예.
거긴 신방동이죠. 신방.
그쪽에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하여튼간 한번 카톡에 거기 올려주시면은 몇 분 참가할 수 있고 뭐 했다 그러면은 한번 그거는 제가 한번 시간을 조율해서
가능한 사람들 할 수 있으면 하면 되니까.
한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시간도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우리 저 인사 한번 끝 인사로 한번 하시죠. 우리 안지수님께서.
네, 오늘 저기 세 타임으로 나눠서 오늘 촬영을 했는데요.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 말주변도 없는데 어떻게 잘 되는지 제가 다시 리플레이해서 보면은 이상하다. <laughs> 내 목소리 같지도 않고 막 그럴 때가 있는데 뭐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촬영 기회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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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안 되면 또 다음에 또 참석하시죠. <laughs> 다시 한번 오시면.